더 큰 화 이 위. 러시아 파르골로보 마을에 살던 삼십 대 남성은 아내와 함께 네 아이를 키우고 있었는데요. 그는 가족들을 먹여 살리기 위해 주말도 없이 일하는 성실한 가장이었습니다. 비록 쉬는 날 없이 돈을 벌고 있었지만 가족들과 함께 큰 집에서 사는 행복한 미래를 꿈꾸며 하루하루 열심히 살았다고 하죠. 하지만 그런 그에게 딱 한 가지 불만이 있었다는데요. 그것은 바로 아내가 교회에 헌금을 너무 많이 낸다는 것. 뼈 빠지게 돈을 벌어다 줘도 아내가 아이들에게 돈을 쓰긴커녕 교회에 너무 많은 돈을 내자 이들 부부는 이 문제로 자주 다퉜다고 합니다. 그러던 이천이십이 년 어느 일요일 아침, 그는 이날도 아내와 교회 헌금 문제로 말다툼을 벌였는데요. 아, 교회에 헌금 좀 적당히 내. 아, 내가 열심히 일해서 번 돈을 왜 다 교회에 갖다 주냐고. 교회에서 봉사도 열심히 하고 헌금도 많이 내야 축복을 받는다고요. 아내의 이런 반응에 머리 끝까지 화가 치밀어 오른 남편은 결국 이런 일을 저지르고 맙니다.
아, 내가 예상했었어.
아, 교회를, 교회, 교회 불을.
교회 불 질러버린 거야? 아예 그냥 헌금을 낼 주체를 없애버리는 거야?
В Петербурге в Осиновой роще сгорела церковь святителя Василия Великого.
Полиция по горячим следам задержан подозреваемый в поджоге храма святителя Василия Великого в Осиновой роще. Им оказался житель поселка и муж прихожанки, работающий в храме.
그는 교회 안에 아무도 없는지 확인을 한 후 가져온 휘발유를 교회 벽과 바닥에 쏟아 부은 뒤 불을 붙였는데 나무로 지어진 탓에 이 교회는 순식간 화염에 휩싸이고 맙니다.
하, 이게 진짜 이거, 이거는 둘이 갈라서든가 합의를 보든가 이렇게 해결을 해야지. 그러니까 애꿎은 교회에 불을 지르면 어떡합니까?
아니면 그냥 본인이 그냥 금융권을 본인이 버니까 본인이 관리하면 되잖아요.
제가 보니까 남편이 아예 헌금을 내는 것 자체를 싫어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본인도 예, 너, 그러니까 내가 생각했던 합리적인 금액은 이 정도인데 터무니없이 많이 내니까 그게 다툼이 되는 거지.
근데 양이 많아서 그 액수가 많으니까. 교회가 불타고 있는 걸 발견한 주민들이 몰려들어 황급히 불을 껐는데요. 결국 이 화재로 인한 피해액은 무려 천만 루블, 한화로 약 일억 삼천만 원에 달했습니다. 사건 당일 경찰에 체포된 남성은 순순히 방화 혐의를 인정했다고 하는데요. 그가 어떤 처벌을 받았는지는 알려지지 않았다고 하네요.
Обиды на него мы не держим. Это было его личное какое-то состояние.
아내가 교회에 너무 많은 헌금을 내자 교회에 불을 질러버린 남성이 분노조절 잘해 화가 부른 더 큰 화 이 위.